경북 동해안 지역도 가뭄이 심각해지면서 모내기를 하지 못했거나 물을 확보하느라 비상이 걸렸습니다. 일본 미나마타의 수은오염은 사람뿐만 아니라 지역 수산업 등 도시 전체에 피해를 줬습니다. 미래전략산업 육성을 위해 가속기 연구소를 국립연구기관화하고 특별법을 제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북 동해안에도 가뭄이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아직 모내기를 하지 못한 곳이 있는가 하면 농촌 곳곳에서는 물을 확보하느라 농민들이 예민해지고 있습니다. 김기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 달 전에 끝냈어야 할 모내기를 하지 하루 전날 하고 있습니다. 인근 저수지에서 물을 끌어와 겨우 모내기를 하고는 있지만 언제 끊길지 모를 처지입니다. 며칠 전 모내기 한 논은 벌써 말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요거 심어도 여기 활착을 되려고 하면은 최소 한 일주일 동안 요 물이 있어야 돼. 그런데 요거 심어놓고 뒤로 돌아서 물이 없어. 그러면 활착 못 해보면 뭐 금방 말라본다.
뒤늦은 모내기는 가을 수확량에도 영향을 미치지만 워낙 가뭄 탓에 마땅한 대체 작목도 없습니다.
다른 대체 작물 뭐 하고 싶어도 이마에 가면 돼 그래. 뭐를 해서 뭐 콩이든지 팥이든지 뭐 순간라도 그래. 됩니까? 안 되지. 전혀 안 되지.
물 구하기가 어려워지면서 도랑물을 퍼올리던 경운기를 누군가 파손하고 호스를 잘라버려 경찰이 출동하기까지 했습니다. 경주 건천의 특산물인 찰보리 수확량이 316톤으로 지난해 600톤보다 절반 가까이 줄어 흉작입니다.
저희들이 한 15,000에서 16,000가마니가 생산돼야 되는데 지금 한 7,500가마니 정도 생산밖에 안 됐습니다.
포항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보강공사를 하느라 물을 뺀 달전 저수지, 인근 저수지에서 3단계로 물을 끌어오고 있는데도 바닥을 겨우 채우는 정도입니다. 밭에 물을 주려고 플라스틱 탱크에 물을 채우는 일도 눈치를 봐야 합니다. 물인심이 사나워지고 있는 겁니다.
저 다른 곳에 물 뜨러 갔다가요, 쫓겨나가지고 다시 이곳에 물 뜨러 갔는데 이곳에서도 눈치 봐가면서 뜨고 있습니다. 이것도 아마 물 관리하는 사람 누가 오면은 쫓겨나갈 형국입니다.
포항시 의회는 농촌으로 달려가 농민들의 고충을 듣고 농업용수 확보를 위해 포항시가 편성한 긴급 예비비 3억 5천만 원을 승인했습니다. 울진군도 식수원인 남대천이 고갈되자 왕피천 물을 끌어와 상수도를 공급하고 있는데 비가 오지 않으면 7월 1일부터는 울진읍과 죽변, 북면 지역에 제한급수를 할 계획입니다. 이달 말까지 최소 100mm의 비가 간절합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통일신라시대 대표적인 연못인 월지에 예년보다 한 달 이르게 녹조가 발생했습니다. 해마다 반복되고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철승 기자입니다.
신라시대 연못인 월지가 녹색으로 변했습니다. 심한 가뭄에다 더위가 기승을 부리면서 예년보다 한 달 이상 이른 것입니다. 구석진 곳에는 녹조가 짙은 띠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연간 150여만 명이 찾는 대표적인 관광지에 녹조가 발생하자 비상이 걸렸습니다. 미생물을 투입해 녹조 형성을 억제하고 가라앉은 녹조를 없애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계속 그 시간이 지나가지고 녹조 발생이 심해지면은 방제 효과가 없을 것 같아서 올해는 조금 일찍 시작해서 방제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효과가 기대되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월지의 녹조가 반복되는 것은 유입되는 수질이 좋지 않고 한 번 물갈이에 열흘이 걸리는 데다 구조상 물이 흐르지 않고 고인 곳이 더러 있기 때문입니다. 월지의 물은 300여 미터 떨어진 남천에서 끌어오는데 이 물의 부영양화의 원인인 질소와 인이 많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월지 전체 수량은 3만여 톤, 유입되는 수량이 하루 3천 톤인 점을 감안하면 물이 한 번 바뀌는데 열흘이나 걸립니다. 아름다움이 강조된 곡선 구조와 연못에 떨어지는 가을 낙엽은 물 관리의 가장 큰 어려움입니다.
월지의 구조가 아름답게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물의 흐름이 구석구석까지 미치지 잘 못합니다.
바닥을 준설해보고 다양한 수질 개선제를 투입해봤지만 효과는 그 순간뿐. 해마다 반복되는 월지의 녹조, 방법이 없는 것인지 찾지 못하는 것인지 종합적인 검토가 필요합니다. MBC 뉴스 김철승입니다.
경상북도는 오는 2020년까지 국비 443억 원을 들여 포항 영일만 항을 5만 톤급 크루즈가 접안할 수 있는 국제 여객 전용 부두로 조성합니다. 경상북도는 부두가 들어서면 울릉도 독도 해양 관광 자원과 경주 안동 내륙 관광 자원을 연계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고 있으며 러시아, 일본, 중국 관광객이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최근 영일만항 국제 여행객 편의를 위한 대기실과 심사대를 늘리고 세관 검역 동선을 개선하는 등 출입국 시설도 정비했습니다.
우리 지역은 기존 3세대에 이어 4세대 방사광 가속기와 양성자 가속기가 있는 세계에서 유일한 곳인데요. 오늘 열린 관련 세미나에서는 미래전략산업 육성을 위해 가속기 연구소를 국립연구기관화하고 특별법을 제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존 3세대 방사광 가속기와 경주의 양성자 가속기에 이어 4세대 방사광 가속기가 본격 가동되면서 우리나라는 세계 유일의 3대 가속기 보유국이 됐고 그 중심에 우리 지역이 있습니다. 특히 세계에서 세 번째로 준공된 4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살아있는 세포와 나노 단위의 물질을 관찰할 수 있어 신약과 신물질 개발에 활용되는데 시장 규모만 수천조 원에 이릅니다.
한국은행 포항본부와 대구경북연구원이 공동으로 마련한 지역경제 세미나에서는 가속기 인프라를 미래 전략산업으로 활용하기 위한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국제 간 연구협력이 중요한 국가 기반시설이기 때문에 선진국에서는 클러스터로 집적화해 국립연구기관이 운영하고 있지만 포항가속기연구소는 민간 연구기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포스텍에서 사립학교에서 먼저 국가적인 일을 하다 보니까 사립학교의 부설연구소로 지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정부에서도 그 방사광가속기의 거버넌스를 정부로 옮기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연관산업 효과가 초기 투자의 수백 배에 이르고 전체 고용의 절반이 지역에서 발생하는 만큼 외국인 연구자 유치를 포함한 지원 특별법 제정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포항이라는 작은 도시지만은 국가적인 기간 산업이 되는 가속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더 산업계가 이용을 확실하게 할 수 있도록 특별법을 제정해서 어떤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국가적인 정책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소재 산업이 강한 포항의 특성을 살려 미래 전략 소재 산업 육성에 활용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우수한 우리 타이타늄 소재가 있습니다. 철강의 대체 소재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자체도 가속기를 활용해서 역량을 제고할 수 있는 분야라고 봅니다.
한편 4세대 방사광 가속기는 최근 일반 연구자들에게도 본격 개방돼 연구 결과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
민생투어를 진행하고 있는 이낙연 국무총리가 취임 후 처음으로 오늘 경산을 방문해 산업단지를 둘러보고 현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간담회에는 김관영 경북지사와 한국노총 경북본부와 기업체 대표 등 20여 명이 참석해 일자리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국무총리 방문은 당초 경상북도의 건의로 청년 농업인들로 구성된 안동 부용농산으로 계획됐지만 하루 전인 어제 갑자기 경산으로 변경됐고 논의 과정에서 경상북도는 제외된 채 일방적으로 통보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 총리는 내일은 대구를 방문해 강정 고령보를 찾아 녹조 상황을 점검합니다.
연속기획 두 번째 순서입니다. 일본 미나마타의 수은 오염은 사람뿐만 아니라 지역사회 전체를 병들게 했습니다. 특히 수산업이 직격탄을 맞았는데 그동안 형산강의 수은 오염에 소극적으로 대처해온 포항시가 눈여겨봐야 할 대목입니다. 장성훈 기자입니다.
수은오염과 미나마타병의 중심지인 미나마타시의 미루시마항입니다. 새벽 조업을 마친 어선 한 척이 부두로 들어오고 이내 경매가 시작됩니다. 하지만 잡은 고기는 몇 마리 되지 않고 사고 파는 사람도 별로 없어 썰렁합니다. 과거 미나마타만 최대 어항으로 숭어와 정어리 등 고기가 많이 잡히기로 유명했지만 바다가 수은에 오염되면서 어업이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40년 가까이 어업 중단 조치가 내려졌다가 1997년에야 어업이 재개됐지만 어획량 감소와 수은 오염 지역이라는 부정적인 인식 탓에 사실상 수산업 전체가 붕괴된 상황입니다.
その当時からすると、もう今多分これ4分の1から5分の1ぐらいだろうと思います。もうここまでずっと道まで魚が並ぶような状態もあったみたいですから。
때문에 미나마타 수협의 회원은 과거 80여 명에서 지금은 25명으로 줄었습니다. 미나마타병 발생 이후 이곳의 수산업은 사실상 사양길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천혜의 어류 산란처를 가진 미나마타시 최남단의 모루호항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100여 가구 주민들이 어업을 하며 평화롭게 살아왔는데 수은 오염으로 한순간 모든 걸 잃었습니다. 미나마타병 최다발지구로 정부가 인정한 환자만 200명이 넘고 어업 중단 조치 등으로 대부분 어업을 포기했습니다.
けどもう本業ではなくなったですね。
なぜ？
やっぱ生活ができん。魚もあんま取れなくなったし、お寿司屋さんももうなくなってきてるね、潰れて。昔は多かったんですけど。
수은 오염은 사람의 몸과 어업만 망쳐놓은 게 아니었습니다. 미나마타병 환자에 대한 잘못된 인식이 더해지면서 사회적인 차별과 따돌림이 만연했고 한때 5만 명에 이르던 미나마타시의 인구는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でテレビの黎明期にその患者の苦しむ様子が全国に映し出されてしまって、とんでもない、それで奇病と言われたわけですね。奇妙な病気、差別の種を全国にまかれてしまったんですね。
미나마타의 사례에서 보듯 수은오염은 포항의 수산업은 물론이고 미래마저 흔들 수 있습니다. 철저히 조사해 위험을 파악하고 대책을 강구하는 일. 이미 했어야 하지만 더 이상 미뤄서는 절대 안 될 일입니다. MBC 뉴스 장성훈입니다.
정부가 신규 원전 건설 중단 방침을 밝히자 영덕 천지원전 예정지에 땅이 있는 지주들이 집단 반발하고 있습니다. 영덕 천지원전 지주 총연합회 소속 지주 100여 명은 오늘 오후 청와대와 가까운 서울시 종로구 청운 효자동 주민센터 입구에서 생존권 사수 집회를 열었습니다. 지주들은 지지부진한 원전 정책으로 5년간 재산권 동결에 이어 문재인 대통령의 신규 원전 건설 중단 발표로 원전 정책 최대 희생양이 됐다며 한수원은 토지를 즉각 매수하고 만약 원전 고시가 철회된다면 원전 편입 용지를 신재생 에너지 단지 등 다른 용도로 대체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한국농업경영인 경주시연합회는 오늘 경주 서라벌 광장에서 집회를 갖고 쌀값 안정화 대책 수립을 촉구했습니다. 농민들은 지난해 벼값은 30년 전 수준으로 이대로 가면 얼마 가지 않아 쌀 농가는 없어질 것이라며 밥쌀용 쌀 수입 중단을 요구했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이 대선 기간 중 한농연 토론회에서 쌀 생산 조정제 도입과 청탁금지법에서 국산 농축산물 예외 인정 등을 공약했다며 빨리 시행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오전 11시 2분쯤 경주에서 규모 2.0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기상청은 이번 지진의 진앙지는 경주시 서쪽 12km 지역이며 지난해 9월 경주 지진의 여진으로 분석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지진까지 경주 지역에서는 규모 1.5 이상의 여진이 모두 623차례 발생했습니다.
충남 서산에서 경북 울진을 잇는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시장군수 협력체 회의가 오늘 영주 국립산림치유원에서 열렸습니다. 충남 천안, 충북 청주, 경북 영주가 참여한 오늘 회의에선 한국교통연구원의 연구 용역 보고를 토대로 새 정부 100대 국정과제에 이 사업을 포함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동서횡단철도는 총 연장이 330km로 이미 국가철도망에 포함된 노선을 제외한 나머지 180km 구간의 건설비가 3조 7천억 원으로 추정되는 초대형 사업입니다. 지역 원로 서예가인 심천 한영구 선생 문화생들은 오늘 서라벌 문화회관에서 제8회 도남 서단전을 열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경주시장을 포함해 46명이 100여 점의 서예 작품을 선보였고 전시는 오는 26일까지 계속됩니다. 도남 서단은 지난 2004년부터 심천 선생의 문화생 120여 명이 만든 모임으로 서예 중흥과 서예 저변 확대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기온이 주춤하면서 큰 더위는 없을 전망입니다. 낮 최고 기온 울진 23도, 포항 24도가 예상됩니다. 송혜림 기상캐스터입니다.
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내려갔습니다. 경북 지역에 발효됐던 폭염 경보도 모두 해제됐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이기 때문에 더위로 인해 건강 잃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 울진은 23도에 머물겠고요. 포항도 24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다만 경주는 30도를 보이면서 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한편 경북 북부 내륙 지역은 내일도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10mm입니다. 갑자기 대기 불안정이 생기면서 먹구름에서 비가 내리기 때문에 돌풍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는 등 아주 요란하게 지나는 곳도 있으니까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울진과 영덕 18도, 포항 20도, 경주 19도로 출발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울진이 23도, 영덕 26도, 포항 24도, 경주 30도가 예상됩니다. 울릉도와 독도 지역 구름 조금 끼겠는데요. 아침에 울릉도와 독도 19도로 출발하겠고 한낮에는 울릉도가 24도, 독도 21도를 보이겠습니다. 동해상은 당분간 계속해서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중부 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에서 모두 2m까지 일겠습니다. 수요일인 내일은 기온이 주춤했다가요. 목요일에 다시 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데스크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